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마스터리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리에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루비에 관련된 이야기는 환급을 안 해주니까 <laughs> 포기했습니다. 해줄 거라고 생각도 안 했고, 그리고 이미 좀 루비를 뿌렸기 때문에 그거 그대로 호로록 이제 다시 이제 회수하는 거죠. 그래서 포기했는데 그런 부분보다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175렙과 200렙인데, 기존에는 이렇게 이제 레벨 차이에 따른 이제 적중이라든지 또는 이렇게 데미지가 올라가는 형태의 이제 마스터리는 없었습니다. 기존에는 그냥 능력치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방어력이 올라가거나 이런 형태였다면, 이번에 이제 175라고 하고 200렙 같은 경우에는 레벨 차이에 따라서 이제 데미지가 증가되거나 이제 적중이 되게끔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걸 이제 다 찍었을 경우에 무과금 유저도 있고 다 찍으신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무튼 간에 이제 다 찍었을 경우에 찍는 것 자체로는 문제가 안 되는데 신캐가 나올 때 문제가 생기게 되죠. 아무래도 무과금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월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고, 과금 유저분들은 당연스럽게도 그걸 이제 초월을 할 테니까 이제 레벨 격차가 어느 정도인데, 예전에는 그렇게 레벨 격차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사실 성능에 있어서는 엄청나게 차이는 없었기 때문에 크게 막 이 초월에 대한 이제 압박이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레벨 차이에 따라서 이제 적중이라든지 데미지가 증가된다든지 또는 이제 받는 피해가 감소되게 되면은 요거를 동일하게 다 찍더라도 영웅에서 그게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차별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초월이 덜 되어도 그렇게까지 성능 차이에서 엄청난 압박이 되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그것도 조금 압박이긴 했지만 어느 정도는 감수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었다면, 이제는 요걸로 인해서 다시 한번 그 레벨 격차에 따른 이제 혜택 부분이 나뉘어지게 되고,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아무리 이제 과금 유저도 한 번에 60렙까지 가지는 못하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필요한데, 이렇게 이제 요런 것들이 생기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만렙을 다 찍어 놓은 이제 캐릭터에 비해서는 요런 이제 마스터리를 해서 효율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 효율 자체를 어떻게 보면 극복하기 위해서 더 사기틱하게 나오게 되고, 더 사기틱하게 나오게 되면은 영웅 밸런스는 더 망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레벨 차이가 아닌 그냥 적중이라든지 그냥 주는 피해를 조금 다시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사실상 조금 레벨 차이는 좀 선을 넘지 않았나. <laughs> 안 그래도 루비로도 선을 넘었는데 요 레벨 차이는 다시 한번 또 그 영웅의 레벨에 대한 또 이제 거기에서 오는 압박감을 줄 수밖에 없는 요소이기 때문에 175렙과 요 200렙 부분은 좀 잘못되지 않았나. 그리고 요런 요소 때문에 굳이 200렙까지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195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의 방어를 올리니까 여기까지는 올려야 되는 게 맞는데, 200렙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레벨이니까 내가 만약에 만렙으로 다 구성을 해놨으면은 요게 뭐 차이가 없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도 <laughs> 난 찍었는데 이게 뭐 만렙끼리 만나게 되면은 아무런 요거에 대한 혜택을 또 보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그랬을 경우에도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찍었는데 만렙이네? 그러면 어차피 뭐 격차가 없으니까 요걸로 해서 내가 이득 볼 수 있는 부분이 없네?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200렙과 175렙은 영웅 격차에 대한 문제도 있고, 그리고 찍고 안 찍고의 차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문제가 될 수밖에 없어요. 기존의 마스터리에 비해서는. 그래서 요 부분만큼은 좀 다른 걸로 다시 좀 바꿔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이제 마스터리 부분에 있어서 문제점이 좀 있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